낙원제일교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선생님들, 저희들 오늘은 시월 십삼일 욥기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통해서 저희들 인생은 빠르다라는 오늘 좀 주제로 오늘 수요일 큐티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바로 좀 일 절을 볼까요? 일 절 말씀을 좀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나오는데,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라고 시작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오늘 이 일 절부터 십 절은 욥이 친구들과 계속해서 대화하고 있는 내용인데, 어, 특별히 지금 욥이 고백하고 있는 이 앞에 부분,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라는 말씀을 보게 되면 결국 지금 이 일 절과 이 절 말씀까지는 바로 모든 인생에게 해당된다. 모든 인생에게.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함께 볼 건데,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어, 어떤 게 다 똑같은가. 자, 이제 일 절과 이 절을 좀 보시면 힘든 노동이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그리고 품꾼의 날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란다. 그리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린다. 자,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데, 즉 사람의 인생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 어떤 게? 좀 여러분 쉽게 생각해 보자고요. 첫 번째는 모두가 다 퇴근을 원하는 거예요. 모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이. 전도사님도 좀 솔직하게 고백하면 때로는, 어, 그 과거에 직장 다닐 때 빨리 퇴근하는 게 꿈이었어요. 매일매일. 아, 왜 이렇게 퇴근 시간이 안, 안 다가올까. 또 요즘도 교회에 이제 사역하기 위해서 이제 나갔을 때 때로는 퇴근 시간을 조금씩 기다릴 때도 있거든요. 솔직히 말을 하면. 자, 그런데 모든 인생이 다 이렇다는 거예요. 모두가 다 퇴근을 원해요. 그러니까 그 하루속히 그 저녁 그늘을 몹시 바란다. 어, 여기 나오는 저녁 그늘을 몹시 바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퇴근을 원하는 거예요. 일, 일에 있어서. 어, 두 번째는 뭐냐? 바로 월급.
좀 쉽게 말하면 돈이라고 할게요. 여러분, 일을 했으면 뭘 받아요? 돈을 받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린다. 자, 여러분, 어, 많은 친구들이 생각보다 어, 꿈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공무원, 혹은 뭐 대기업, 직원, 또 기타 여러 가지 안정적인 직업을 요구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그리고 그런 것을 말하는 친구들이 있고, 그게 나쁜 것은 결코 아니죠. 그러나 어, 전도사님도 한때 꿈이 공무원이었고, 뭔가 안정적인 거, 안정되게 살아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퇴근이 잘 보장되고요, 월급이 잘 나오는, 평범하게라도. 어, 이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인생의 소망이라는 거예요. 그게 사람의 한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좋은 대학을 가고 싶나요? 여러분은 왜 좋은 직장에 다니고 싶죠? 여러분은 왜 남들이 결혼하는 나이에 그래도 안정적으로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왜 우리가 그렇게 한다고 생각을 하죠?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분명히 건강한 이유들도 있지만 오늘 그 부분을 조금 더 부정적으로 보자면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보면 어, 이 일 절과 이 절의 톱니바퀴다. 지금 가장 힘든 상황 속에서 욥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모든 인생에게 해당되는 일 절, 이 절 말씀이지만 이제 삼 절, 사 절, 오 절을 보면 욥에게만 또 해당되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삼 절 보시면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다. 여러분, 밤에는 뭐 하는 시간이에요? 자야 되거든요. 근데 욥에게는 이 밤이 너무나 고달프다는 거예요. 사 절 보면 더 구체적으로 나와요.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는구나. 여러분, 이게 오늘날 뭘 말하는 걸까요? 이게 당연히 불면증을 말하는 거예요. 혹시 불면증을 겪고 있는 친구들 있을지 모르겠어요. 전도사님은 겪어봤거든요. 어, 저는 스물일곱 살 전까지 불면증을 시달려 본 적이 없어요. 저는 누우면 바로 잤어요. 근데 이상하게 그 어느 순간부터 잠이 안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새벽에. 고민도 많고. 그럼 여러분 자연스럽게 잠을 못 자고 다음날 맞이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피곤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 삶의 의욕이 없어지고 사라지고. 어, 그러니까 지금 당연히 욥은 어떨까요? 가족들 다 잃었고 재산을 다 잃었고 그 다음 플러스 또 무슨 일 있어요? 오 절 보시면 피부병, 여러분. 내 살에는 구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다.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진다. 그 종기. 그러니까 지금 욥의 인생은 딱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 육 절 보시면 나의 살은 베틀의 붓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여러분, 중요한 부분은 여기 희망 없이 보낸다. 자, 여러분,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아무런 소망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더 이상 나에겐 기댈 곳도 없고 어떻게 해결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지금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어, 이런 자신의 상황을 토로하는 것입니다. 친구들, 여러분 특별히 엘리바스 어땠어요? 어, 욥을 막 가르치려 들었잖아요. 그런데 욥에게 계속 그렇게 얘기하지만 욥이 여러분 그 친구들이 정말 욥에게 도움되는 말들을 해줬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욥은 여전히 상태가 그대로예요. 욥에게 친구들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육 절이 현실이고, 그런데 여러분 이제 오늘은 이 칠 절부터가 중요한데, 욥이 친구들과 대화하다가 이제부터 갑자기 음, 그 친구들과 대화하는 것을 멈추고 뭘 하기 시작하냐면 하나님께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이 칠 절부터 십 절이 그렇거든요. 특별히 여러분 칠 절을 보시면 이런 단어 나오는데, 생각하옵소서. 무엇을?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어, 지금 하나님, 제 인생이 정말로 잠깐 스쳐가는, 내 생명이 그냥 한, 한낱 지나가는 바람 정도입니다. 주님, 저를 생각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행복하지 않죠, 요, 욥은. 너무너무 힘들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하나님께 그런 나를 생각해 달라는 거. 자, 팔 절 볼까요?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잊지 아니하리이다. 자, 이것은 지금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눈이 나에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할지라도 이제 나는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곧 죽을 것 같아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를 주시하고 계셔도 이제 곧 제 생명이 끝날 것 같아요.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주님, 주님 눈에서 내가 사라지기 전에 지금 나를 건져주세요. 라는 간절한 요청인 거예요.
제가 이 칠 절, 팔 절 보면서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어, 친구들은 욥에게 막 정답인 것처럼 가져와서 막 얘기하고, 물론 그 안에 욥기서의 핵심도 있고 분명 후에 하나님께서 욥을 가르치고자 하시는 귀한 핵심, 그리고 오늘날 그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핵심이 분명히 있으나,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상황에서 욥이 그 시선을 누구에게 두고 있는가? 여전히 하나님께 두고 있다는 거예요. 욥이 지금 비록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 잠이 오지 않고 여러 가지 어려움, 상황, 환경, 원래 사람의 인생도 그저, 어, 퇴근을 바라고 월급을 바라는 그런 그냥 무한 루프 같은 그러한 연약한 인생인데, 플러스 욥은 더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너무나 힘들고 괴롭고, 플러스 친구들이 와서 자신을, 자신이 잘못했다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돌이키라고 말하고 있는 그 너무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욥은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에 좀 우리가 함께 묵상할 수 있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자, 자, 우리 이제 우리가 이 번 질문 통해서 오늘 생각하기 하고 마칠 건데, 이 땅의 삶은 영원한 삶에 비하면 너무나 짧습니다. 이 짧은 삶이 때로는 힘겹고 무겁게 느껴질 때 내가 기억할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어, 우리가 오늘은 큐티를 할 때, 어, 좀 우리가 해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요, 생각하셔야 돼요. 뭐냐면 내가 가장 고통스러웠을 때를 좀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아프지만 내게 가장 힘들었을 때. 전도사님은 너무 많거든요. <laughs> 어, 정말로 마음 둘 수 없을 때, 어, 비록 욥에게는 비할 바 못하지만 제 인생에서는 참, 뭐 예를 들면 시험 성적이 나오는 날이랄지, 또 어떤 날은 뭐 여러 가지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의 갈등이랄지, 혹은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의 아픔이랄지, 그때 내가 기억해야 될 게 뭘까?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버틸 수 있을까? 인내할 수 있을까? 여러분, 성경에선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이런 슬픔과 아픔이 찾아오기도 하잖아요. 그게 현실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때 기억할 것은 뭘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생각, 생각하신다. 여러분, 한나라는 그 인물 아시죠? 한나? 그 사무엘의 어머니인데 불임이었어요. 아기를 갖지 못했어요. 여러분, 그 고대사회 때 여인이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것은 정말 그 무엇보다 아픔이고 고통이에요. 근데 한나가 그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욥처럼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내 마음을 주님께 쏟아냅니다. 통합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특별히 한나가 남편인 한나가 남편과 동침할 때 실제로 성경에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하신다고 나와요. 생각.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 중에 우리를 생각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아픔을 하나님께 쏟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욥처럼, 한나처럼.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오늘 뭐냐? 하나님께서 내가 겪고 있는 그 고통스러운 상황, 아픔, 상처 때 하나님이 분명히 그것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 우리는 그것을 믿고 기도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한 좀 하나님께 마음을 쏟아내는 우리 낙원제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인생이 너무나 연약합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또 사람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 시련, 고통이 있습니다. 때로는 저희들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고치시기 위해 징계함으로, 또 때로는 욥처럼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나의 아픈 상황 속에서 나를 기억하신다는 것, 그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특별히 공부가 상처인 친구들, 공부할 때 주님 기억하여 주소서, 생각하여 주소서. 친구 관계 속에서 아픔과 상처를 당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주여, 친구와 관계 맺을 때 생각하여 주소서, 기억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우리 낙원제일교회 중고등부 모든 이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